이월 이십칠일 화요일, 이번 한 주간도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교제와 동행의 귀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한 주간 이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먼저 합심하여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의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며 섬기며 나를 포기하고 희생하는 헌신적 사랑으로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예배위원장 김한순 장로와
예배부장 유재중 집사,
예배부원 안내부장 이명권사와 안내위원들에게 영과 진리의 예배를 준비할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을 강하게 부어 주옵소서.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한 마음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주님의 마음을 품어라 라는 제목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이 절 말씀에서 바울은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루디아가 자신의 집을 예배처로 내어놓으면서 시작된 교회입니다. 그런데 교회 내에서 영향력을 갖고 있는 유오디아와 순두게라는 두 여성이 자주 의견 충돌을 했던 것 같습니다. 특이하게 두 여성의 충돌을 담는 성경은 많지 않은데 오늘 빌립보서 사 장 이 절에서 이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온유한 마음으로 그들에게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본의 아니게 교회 안에서 성도들 간의 갈등과 다툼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 속담에도 한 어미 자식도 오롱이 조롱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양하게 창조하신 이상 서로 다른 점은 누구나 존재합니다. 그러니 그 차이로 인한 갈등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부부는 일심동체라고 흔히들 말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같이 마음을 나누고 살을 나눈 부부라 할지라도 한 마음이 되지 못해 갈등하고 심지어 파경으로 치닫기도 합니다.
그럼 과연 우리들은 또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초자연적 은혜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한 성령을 받아 같은 믿음을 가지고 한 하나님을 섬기는 한 몸입니다. 이 땅에 주님의 뜻을 이루어 드려야 할 사명 공동체입니다. 이처럼 하나 될 수 있는 거의 완벽한 조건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교회 안에는 여전히 갈등이 있으며 그 안에서 같은 마음을 가지는 것은 너무도 어렵습니다. 더 나아가 서로 갈등이 생길 때 우리는 흔히 취하는 태도는 자기를 변호하고 상대방을 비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잘못을 거의 보지 못하고 상대방으로부터 받은 상처만 크게 생각합니다. 이처럼 섭섭한 마음과 상한 감정만을 생각하다 보니 해결의 실마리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 교회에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주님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을 때 우리들은 같은 마음을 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을 바라보면 계속 문제만 생깁니다. 더 커집니다. 이럴 때일수록 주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갈등을 겪고 있는 상대방과 나 사이에 가장 큰 공통 분모가 있다면 바로 주님이십니다. 주님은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막힌 담을 자기 십자가로 허무시고 한 몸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렇듯 우리 성도들은 주님의 피로 가까워진 존재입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하나됨을 가능하게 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피는 바로 주님의 마음의 결정체였습니다. 주님의 마음은 종의 마음이며 하나님께 복종하는 겸손한 마음입니다. 자기를 포기하는 마음이며 희생적 사랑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이미 그 주님의 마음을 알고 믿어 하나가 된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마음을 계속 품지 않으면 우리 성도 서로 사이에도 같은 마음을 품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의 마음을 품으면 우리는 주님을 닮게 될 것입니다. 형제의 눈 속의 티보다 자신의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더 잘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이야말로 우리의 거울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서로가 주님의 마음을 품을 때 모든 성도는 한 마음을 품게 될 것이고 한 교회가 될 것입니다.
갈등 관계에 있는 성도를 바라보기 이전에 내 안에 주님의 마음이 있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비록 상대방이 잘못을 인정한다, 인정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마음까지 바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어 모두 같은 마음을 일구어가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눔의 시간입니다. 교회에서 성도 간의 갈등이 생겼을 때 가장 좋은 해법은 무엇인가요? 그렇다면 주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인가요? 갈등 관계에 있는 성도를 바라보기 이전에 내 안에 주님의 마음이 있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